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1월 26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1번 대대로, 2번 산반중투, 3번 중투 탐라국, 4번 무명극황중투, 5번 송정, 6번 천종무지, 7번 산반중투, 8번 황화귀부인 총 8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번 난초는요, 요즘 핫한 아주 나름 화제가 되고 있는 대대로입니다. 근데 그냥 대대로가 아니고 요거는 입장에 호가 들어가 있는 대대로 호입니다. 대대로 호에서 가져가시는 분이 중투로 터가지고 대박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아주 좋아요. 뿌리는 좋고 여기 자마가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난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가 요렇습니다. 여기 호가 들어가 있고요. 사실 자세히는 안 보이는데 요 떡잎에 호가 쭉 들어가 있어요. 이제 뚫리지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기대를 많이 갖는 난초입니다. 요 대대로는요, 한 촉이고요. 사이즈는 17에 0.8입니다. 가격은 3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난초는요, 이게 중투인 줄 알았어요. 중투인 줄 알았는데 거의 뭐 금계열 3반으로 이번엔 터졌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에 이게 이제 색감이 내년쯤 되면 가지 않을까, 올 겨울을 지나면서 황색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난초입니다. 그래서 조금 아리까리하긴 해요. 산반 중투로 봐도 되고 또 뭐 이렇게 금계열 3반으로 봐도 되고 그런 난초입니다. 한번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가닥수도 많고 괜찮아요. 그리고요, 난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중투였거든요, 분명히. 근데 이쪽은 산반 중투예요. 이쪽은 빵 뚫렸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산반 노크로 가겠나 안 가겠나, 산반 노크로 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난초는 굉장히 좋아요. 후육질이고 좋고요. 또 크지도 않으면서 난초는 단단하고 모양도 이쁜 난초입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중투에 완전 중투거든요. 산반성이 전혀 없어요. 근데 여기 산반으로 딱 올라왔어요. 그래.
요 산반중투는요 세 촉이고요. 13에 0.75입니다. 가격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난초는요, 중투 탐라국입니다. 요 난초는 저는 처음에 고구려인 줄 알았어요. 고구려하고 너무 닮은 난초거든요. 제가 보기엔 그래요. 색감도 좋고요, 후육질이고요. 거기다 모양도 좋아요. 모양도 굉장히 좋은 난초예요. 많이 알려져 있진 않지만 난초의 품종은 아주 기가 막힌 난초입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탐라국의 뿌리입니다. 뿌리는 5개예요. 5개, 6개네. 6개고요. 뭐 요 정도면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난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가 이래요. 요쪽 같은 경우에는 잎끝이 조금 둥근 형태고요. 전체적으로 난초가 굉장히 좀 아주 고급스러운 고품질의 난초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난초 전체가 아주 색감도 좋고요, 모양도 좋고요. 거기다가 난초도 후육질이고요. 이거 좀 관심을 가져야 될 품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요 탐라국은 한 촉이고요. 13에 0.8입니다. 가격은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난초는 무명의 극황중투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은 난초입니다. 잎도 까랑까랑해요. 근데 이제 세력을 받으면 잎이 넓어질 거는 같아요. 근데 얼마나 넓어질지는 조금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난초는 아주 색감 좋고 난초 자체가 이렇게 노수엽으로 딱 쳐지는 모습이 아주 이쁜 난초입니다. 요 무명 극황중투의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열었습니다. 뿌리는 좋아요. 전체적으로 뿌리는 좋고요. 난초 보여드릴게요. 색감이 기가 막히거든요. 색감은 기가 막히고 나무랄 데가 없는 난초입니다. 요 무명 극황중투는 두 촉이고요. 사이즈는 18에 0.7입니다. 가격은 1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요, 요즘 아주 바람이 불고 있는 송정 한촉입니다. 전진입니다.
제가 분주하다가 뿌리가 3개인데 하나가 떨어뜨려서 뿌리가 2개입니다. 좀 뿌리가 2개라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근데 난초는 아주 뭐 강건하게 상처 하나 없이 잘 배양된 난초입니다. 소운난실에서 저희들이 배양했던 난초예요. 뭐 갖다 키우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2개인데요. 생장점 다 살아있고요. 여기 신화가 하나 아주 정위치에 붙어 있습니다. 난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이렇습니다. 뭐 송정 본연의 모습을 다 가지고 있는 난초죠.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송정은요, 한촉이고 전진입니다. 사이즈는 14에 0.75입니다. 가격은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난초는요, 천종무지입니다. 천종이야 뭐 그동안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이제 기대를 가지고 천종무지를 키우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헛가다 한 번씩 트는 거를 저는 봤거든요. 저는 한 3번 정도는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애라님 분들이 가지고 가셔서 천종을 아주 대박나시라 한번 튀어보시라 하는 의미에서 내놓습니다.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아주 기가 막혀요. 기가 막히게 좋고요. 여기 자마가 하나 딱 붙었고요. 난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는 이렇습니다. 잎장은 4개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배양은 깔끔하게 잘 된 난초예요. 그리고 이거 전진입니다. 전진이고요. 요 천종은요, 한쪽에 자마가 붙었고요. 사이즈는 15에 1.0입니다. 작지 않아요. 가격은 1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난초는 아주 종자가 기가 막힌 산반중투입니다. 배양도 잘 됐고요. 잎도 크기에 비해서 넓고요. 이건 산채인이 직접 산채를 해가지고 배양을 하고 있는 거를 하나를 가지고 와서 소개를 시킵니다. 아주 배양도 잘 되고 난초가 아주 산반중투 치고는 굉장히 좋은 품종입니다. 뿌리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뿌리는 완벽합니다. 개수도 많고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난초 모습이 요래요. 아주 까랑까랑한 잎에 산반중투가 기가 막히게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이제 신화촉이 산반무리가 뚜렷하게 나타날 거예요. 겨울이 지나면서. 그러면 아주 멋진 산반중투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가까이 제가 일부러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주 종자는 굉장히 좋은 까랑까랑한 산반중투입니다. 요 산반중투는요, 두 촉이고요. 사이즈는 10cm에 0.8입니다. 가격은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난초는요, 상작의 대륜의 황화 귀부인입니다. 귀부인은 나름 화형도 좋고요. 색감도 괜찮은 황화입니다. 뭐 옛날에는 전시에도 많이 나오고 그랬던 난초이기도 해요. 요 귀부인은요, 7촉인데 7촉이 다 최상작입니다. 내년쯤에는 이제 귀부인 꽃을 몇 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소개를 드립니다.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 괜찮아요. 괜찮고요. 신화도 하나 큼지막하게 붙어있네요. 두 개 붙어있네요. 난초는 이렇습니다. 뭐 깔끔하게 배양이 잘 된 난초입니다. 요 귀부인은요, 7촉이고요. 23에 0.8입니다. 가격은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월 26일 일요일입니다. 일주일이 참 빨리도 오네요. 또 다음 주, 내일이면 다음 주를 또 시작을 해야 되겠죠. 모두 바쁘게 사시는 것 같아요. 이제 다음 주면은 설명절도 있고 그런데 모두 가정에 뭐 좋은 일만 생기시고 복 많이 받는 그런 날이 되시기를 빕니다. 소운난실 유튜브 조금만 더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